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월요일 아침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새 하루 주셨습니다. 성령으로 살고 성령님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사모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언 삼십 장 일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순전하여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빈수레가 요란하다. 빈 깡통이 요란하다. 우리가 하나만 알고 그게 전부인 양 막 떠드는 사람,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 표현을 그런 식으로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내가 조금 만났던 혹은 말씀을 조금 알고 그거 조금 안다고 내가 마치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하는 때도 저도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본 이 아굴의 잠언 바로 삼십 편 삼십 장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다. 나는 사람의 총명이 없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지혜도 없다 라고 표현을 해요. 아니 근데 그런 사람이 이런 잠언을 쓴다고요? 원래 알면 알수록 더 내가 모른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라고 하지요. 과학자들도 과학을 배우면 배울수록 연구할수록, 의학계에 계신 분들도 이 분야에서 깊이 가면 갈수록 결국에는 자기들이 범, 어, 넘볼 수 없는 신의 영역을 발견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묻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 바람을 모은 자, 물을 옷에 싼 자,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 그가 누구인지, 그의 아들이 누구인지 너는 아느냐? 라고 묻는데 우리 가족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제가 저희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산다는 거는 평생 먹고 산다는 걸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지구상에 지렁이 한 마리가 평생 자기 옆에 있는 흙을 먹고 사는 거죠. 아주 내가 정말 지구를 정복했다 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우리 눈에 보이는 이 한 뼘 거리의 거리일지 모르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이 지금 이 지렁이가 평생 꿈틀꿈틀 거리는 딱 그 바운더리만큼밖에 하나님을 몰라요. 이건 어떤 기대감이 생기나요? 하나님, 주님 더 알고 싶어요. 주님을 더 알고 싶어요. 라고 하는 소망이 생기죠. 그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방패는 개인이 자신을 어, 숨길 수 있는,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방어책이죠. 이 방패, 여호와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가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낯선 환경이든지 그곳에서 위축이 될 때 아버지를 선포하십시오. 우리 아버지가 나의 방패 되시나니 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가 평생 알아도 알 수 없는 너무너무 크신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 여기까지 내가 정말 아, 말씀 어느 정도 먹었어, 뭐 설교도 어느 정도 들었어, 신앙생활도 어느 정도 해서 하나님도 내가 어느 정도 알아, 이런 무지한 말은 이제 더 접고 평생 마지막 생애를 마무리할 때까지 내 이 크신 하나님을 알 수 없지만 단 한 가지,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도 그분을 사랑한다는 건 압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할 수 있는, 오늘도 주님을 더 알아가시는 우리 귀한 가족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방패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안들 얼마나 알겠습니까? 자꾸 조금 아는 거 가지고 젠 척했던 거 용서하시고 앞으로도 더 주님을 알고 싶사오니 하나님, 저와 우리 예배드리는 모든 식구들을 더욱더 삶에서 말씀에서 아버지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